저 당근 싫어하는데 안 넣어도 돼요?
관계없어요.
아,
당근 싫어하면 당근 빼시면 돼요.
당근 싫어하는 분들이 꽤 많으시더라고요.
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뭐 오징어를 싫어한다든가 뭐 특별히 싫어하는 거 있으면 하나 정도 빼도 관계없어요.
네. 아, 오징어 싫고 바지락도 싫고 당근도 싫고 다 싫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럼 메뉴를 바꿔야죠.
집에 가세요.
메뉴를 바꿔야 됩니다.
예, 메뉴를 바꿔야 돼요.
예. 메뉴를 바꿔야 됩니다.
네.
집에 가야지.
다음에 또 좋은 메뉴 나오니까.
오늘은 그냥 시청만 하는 겁니까, 그러면? 예.
자,
그러니까 또 기호에 맞게 또 본인이 원하는 걸 또 넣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요, 그럼요.
그러면, 예, 질문.
네, 저기 지금 이제 바로 오징어를 좀 데쳐도 되는 건가요? 지금?
아, 물이 끓었어요?
오징어.
네.
예, 오징어 넣고 한 5초 정도?
오징어 넣고 5초.
5초.
5초요?
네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
이거 왜 나만 안 끓어?
아, 이게 살짝만 데쳐야 되는구나. 많이 데치면은 이게 아예 그냥 익어버리면 안 되나 봐요.
네네네. 네.
네.
예, 난 물 조금 집어넣는데 이렇게 안 끓지?
자, 살짝만 데치도록 할게요.
아, 자, 그 다음에 고기 있을게요.
자.
고기.
고기, 아, 고기.
아, 지금 방금 어떤 분이 미션 방송이냐고.
아, <laughs>
<laughs> 네.
고기.
사실 어떻게 보면 미션일 수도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이게
6시 정각에 요리를 완성시키면 됩니다.
어떻게 보면 40분 만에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요.
예.
네.
아, 이번 목살은 약간 깍둑썰기네요.
깍둑썰기. 예.
네.
그러니까 아까 당근 쓴 것처럼 그런 식으로.
오.
어우, 랄라 씨 아까 천천히 가더니 지금 앞서 나가고 있어요.
오, 좋아요.
오징어 벌써 다 뒤쳤네.
응?
아.
예.
아, 헷갈리네.
아, 지금 다 분주하지만 다들 다 따라오고 계십니다.
네.
그러게요.
고기.
아, 이게 돼지고기를 하나는 짬뽕, 하나는 볶음밥.
자, 랄라 씨 오징어 건져내 주세요.
건졌던데, 아, 뭐야, 저, 아, 고기.
건졌어, 건졌어.
건졌어?
아, 예. 네네.